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ZOZOFO 트리플 거치대로 노트북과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초경량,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해요. 흔들림 방지 기능의 높이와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니 더욱 편안한 사용 경험을 누려보세요. 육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칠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는 프리미엄 전자칠판 팔 점 오 인치 블랙 미니노트로 드로잉, 필기를 즐겨보세요. 사만 원 상당의 태블릿 피씨를 만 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잔망루피 전자노트 십삼 인치. 넉넉한 화면으로 공부도 업무도 즐겁게 삼만 원의 착한 가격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갤럭시 호환 S펜으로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까지 더욱 편리하게 활용하세요. 부드러운 필기감과 섬세한 터치로 창의적인 활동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샤오미 미지아 LCD 전자노트 드로잉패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펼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.